법인에서 자, 우리 실습장에 예, 삽목 예, 이걸 실시해 보기로 하겠습니다. 오늘 그 강의하실 분은 우리 허원 지도사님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 지도사님 말씀대로 자, 한번 시범적으로 따라서 해 보겠습니다.
이게 나무 종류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이게 보리수 나무 좀 눈이 이쪽 그 겹치는 부분이 제일 눈이 아니 뿌리가 잘 난다고 그러거든요.
이거 보리수.
짧아도 불편하고 너무 길어도 필요 없고, 그러니까 이 정도 해가지고 잎은 두세 잎장 정도 잘라줘야 이 정도 좋겠네요.
예, 보리.
길면 너무 붙어가지고 낙엽이 지면서 옆에 눈을 가려주니까 안 되는 거고, 그 너무 잎이 적으면 광합성 작용이 안 되니까 또 이게 뿌리 발근이 빨리 안 되는 거고, 뿌리 발근이 여기 이 매듭 부분이 제일 잘 나기 때문에 가는 매듭 부분에 잘라주면 좋거든요.
매듭 부분.
어,
예,
이, 여기 잎이 났던 부분이다 이 말이지.
왼쪽은.
여기
예, 예,
거기
잎이 났던
예.
뭐 눈, 눈.
부분, 이, 이 부분을 이렇게 바짝 잘라줘야 이렇게 떼어서
예.
바짝 잘라, 이 부분, 예, 예, 예.
바짝 바짝 잘라준 게 좋아요.
근데 보통 삽수가 아까우니까 그렇게 안 하죠.
이렇게. 음, 음,
그냥 중간에 좀,
아.
중간. 음.
예, 이렇게 자르는데, 그래서
잎을 남기고,
이 잎이 너무 크네요, 이건.
음.
입이 큰 놈은 끝을 좀 잘라주고.
이분 그냥 따도바보요? 이분, 이분 내가 따도바보 이렇게 요 뿌리, 뿌리 쪽에, 요, 요, 요 잎을.
음, 아니, 눈만 하나 남기고.
예, 그죠?
그거는 이제 금목소고,
예,
음, 이런 식으로 몇 개, 몇 개 남겨야 되고만, 이렇게 두 개를, 두 눈을, 예.
예, 예. 두세 잎장, 예.
이렇게,
아주,
두세 입장 네 장까지.
네?
예, 아주 좋네요.
아, 이렇게 하면 돼요.
예, 예.
네.
그거 딱 보니까 요 삽목 백만 개, 백만 개 꽂아야 되겠더만 계산해 보니까.
그러니까, 아니.
어, 지금 열 개 할 때는 한, 한 개를 모으는 거군요.
자.
아니, 쭉쭉 빨리 넣어보라. 저, 다리 쭉쭉 넣어보라. 쭉쭉 빨리 돼. 좀, 내가 들어갈게. 좀 깊이 넣어.
이게
이거
이거 무궁화인가?
아까 내가 모종삽을, 모종삽을 잘 가져왔구만. 갖다 놔버려 그래갖고.
안녕하세요. 오늘 삽목장에서 이렇게 회원들 같이 삽목을 하고 있습니다. 한 오백 평 정도 부지인데, 이곳에 각종 삽목 소재를 가지고 삽목을 해서 또 내년 봄에 나타내주고 회원들 간에 같이 또 다지는 그런 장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회원들이 이렇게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모습이 너무 감사하고, 또 삽목이 잘 돼서 또 수익도 올리고 또 많은 분들에게 선생님.